집중할 수밖에 없는데요. 2-2 바깥쪽.
있을 듯 하고요. 지금까지로만 보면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박해민 6구 스윙 삼진.
성공했었던 롯데 6개를 뿌렸던 손승락 선수. 투볼 투 스트라이크.
2-2에서 이제 5구 바깥쪽 스윙 삼진. 손승락이 스윙 삼진.
역할을 해줘야 되겠지만
투투에서 삼진아웃.
2-2 5구 스윙 스트라이크 이어지던 듀브론트인데 스윙 삼진. 4구 낮은 볼에 스윙 삼진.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에서 1루로 뿌리면서
멜로아스 주니어 스윙 풀카운트.
볼에
주자 뛰었고 스윙 삼진. 그리고 송구가 치우칩니다. 다시 한번 오재원이 달립니다. 오재원 3루까지.
위력적이란 얘기겠죠. 저게 알면서도 안 나가거든요.
스윙 삼진. 스트레이트 풀카운트. 스윙 삼진. 스윙.
2-2 떨어지는 볼에 스윙 몰려있는 유한준 스윙 4구 몸쪽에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네. 엄청 떨어뜨렸고
풀카운트에서 7구 스윙.
손승락 그리고 채태인 선수입니다. 들어오면서
높은 공
4구째 들어왔습니다. 강백호 잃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스윙
풀카운트 던집니다. 손승락과 박병호 스윙 삼진아웃.
꽂혔습니다.
예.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풀카운트 뛰었어요.
스윙 삼진. 공이 뛰었고요.
보낼 줄 알았는데 뭐 지금 나쁜 건 아니지만요.
스윙 삼진.
그럼요. 스윙
하면서 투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낮은 볼에 있는데 6개의 블론 세이브가 있어요. 박병호 헛스윙.
타석의 유강남 바깥쪽. 타석의 박용택 스윙 삼진. 낮은 공.
2-2 스윙
1-2 헛스윙 삼진. 빠른 볼 바깥쪽
풀카운트 스윙.
손승락 선수인데요.
4구 삼진아.
3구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올렸어요.
높은 공. 득점권의 나지완 스윙. 석점은 2루입니다. 그리고 3구 바깥쪽 삼진. 이 가을의 끝을 잡고 있는 자이언츠. 아직 자이언츠가 이번 시즌 마지막 페이지를 열지 않았습니다. 타이거즈와 자이언츠 팬 여러분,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4대0의 스코어입니다.